엑서사이즈 1번 문제, 어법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다. 핵심 구문 정리할 게 상당히 많으니까 정신 차리고 잘 따라오길 바란다. 자, 핵심 구문 첫 번째 들어가겠다. 핵심 구문 첫 번째. 자, 펜으로 바꾸고. 핵심 구문 첫 번째를 보면 뭐가 나와 있냐면 주어 동사 다음에 커마 뒤에 분사가 나오거나 현재 분사, 즉 과거 분사가 나오는 경우에 일종의 분사 구문이라 할 수 있죠. 이게 핵심 구문 4번에도 나온단 말이야. 핵심 구문 4번에도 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번엔 분사가 문장 앞에 나오는 케이스야. 근데 분사라는 게 뭐야? 분사라는 것은 무엇을 뭘로 바꿔놓은 거지? 그렇지. 동사를 변형해서 형용사로 바꿔놓은 게 가능한 거예요. 그럼 분사가 나온다는 것은 그 자리에 당연히 뭐가 나오는 것도 상관이 없냐면 형용사 나오는 건 당연한 거야. 오케이? 그래서 분사 구문은 형용사 ing, pp 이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자, 뭐냐? Checklist are powerful tools. 체크리스트라는 것은, 체크리스트는 뭐냐면 일종의 목록표야. 예를 들면 장 보러 갈 때 무엇을 살 것인가 쭉 메모지에다 적어 갖고 가잖아. 뭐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이건 뭐야? 쇼핑 리스트인 거지. 그러면 장 보러 갈 때 목록을 적느냐 안 적느냐 왜 중요하냐? 적어서 가면 충동 구매를 하지 않아요. impulse buying을 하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목록을 적어가지 않으면 충동 구매를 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야. 체크리스트, 점검 목록을 해놓는 거야. 그리고 내가 오늘 동영상 찍었는가? 오늘 예상 문제 냈는가? 오늘 서술형 문제 제대로 냈나? 단어 시험 준비 다 해놨나? 체크 체크 하다 보면 수업 준비가 펑크가 나지 않는 거야. 선생님 같은 경우도. 그래서 체크리스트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prove는 당연히 뭐의 PP겠어요? prove의 PP일 거 아니냐? 그럼 입증하는 거야. PP는 입증된 거야. 과거 분사는 수동이면서 동작이 완료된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것은 이 체크리스트라는 건 강력한 도구인데 이것은 입증이 된 거지. 뭐 하는데 입증이 됐냐면 increase the accuracy of behavior. 행동의 정확도를 상승시키는 것으로 입증이 됐고 to reduce errors. 에러는 줄이는 쪽으로 입증이 됐단 말이야. 됐지? 커마 뒤에 나온 분사는 분사구문으로 앞에 나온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다. 핵심 구문 두 번째. 이것도 일종의 분사구문인데 with 명사 다음에 ing나 pp가 나오는 거야. 여기서 ing나 pp는 이 명사하고의 관계에 의해서 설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명사가 능동, 이 뒤에 나오는 분사의 능동이면 ing, 이 뒤에 나오는 분사의 수동 역할을 하게 되면 pp를 쓰는 거야. 이것은 뭐뭐한 채로 뭐뭐인 상태에서 문법적 명칭은 부대 상황이라고 해요. 여기서 부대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앞에 나온 주어 동사의 부가적인 덧붙이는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with people, with multiple people involved in a task. 이번에는 보통 부대 상황이 뒤에 나오는데 앞쪽에 나왔는데 상관은 없어. 그럼 뭐야? multiple people. 다수의 사람들이 어떤 한 업무에 관련되어 있을 때 관련된 상태에서 이런 뜻이야.
그러면 여기서 involve는 포함시키다, 관련시키다인데 사람들이 어떤 업무에 무언가를 포함시키는 게 아니라 어떤 업무에 여러 명의 사람들이 포함된 상태에서는 it is essential, that 이하는 아주 필수적입니다. 이런 얘기. 핵심 구문 3으로 넘어간다. It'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Essential, 필수적입니다. Necessary, 꼭 필요해요. 뭐가요? That 뒤에 있는 주어가 원형하는 것이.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문법적으로 의무, 당연 형용사라고 그래. 반드시 뭐뭐 해야 해. 이거 하는 것은 꼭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check it out 문제에서도 봤지만 마땅히 뭐뭐 해야 된다는 어감에 조동사 should가 필요하다고. 근데 이게 가끔 생략이 돼요. 그럼 생략이 되더라도 이 흔적이 남아서 뒤에는 반드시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자, 예문 it's necessary, 필요합니다. 뭐 그녀가 꼭 그 일을 내일까지 끝마쳐야만 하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끝마쳐야만 한단 말이야. 따라서 finish에 있는 es를 없애버려야 돼. 왜? 요 자리에 should가 있다가 잠시 생략돼 있기 때문에. 이해됐지? 자, 핵심 구문 마지막 제. 이번에는 마지막 번 분사, 형용사가 문장 앞에 나오고 컴마 sv가 나오는 분사구문. 항상 이 분사, 현재 분사 ing, 과거 분사 ed 무엇을 쓸 것인가는 이 커마 뒤에 있는 주어하고 따지면 된다. 자, 여기는 이 지문에서는 형용사가 나와 있는 경우에 confident, 자신감 있는, in the ability of the first person, 첫 번째 사람의 능력을 확신하고 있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에 the checker, 두 번째 사람인 그 점검하는 checker는 does 합니다. A quick job, 일을 빨리 합니다. 즉 체크리스트에서 어떤 오류를 찾아내야 되는 그런 두 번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첫 번째 사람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뢰하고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해야 될 점검의 역할을 상당히 빨리 한단 말이야. 실수할 가능성이 많겠지. 그래서 뭐야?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러한 현상을 경계하고 있는 글이 바로 엑서사이즈 1번이다. 자, 그러면 싹 지우고 본문 들어가서 해설을 해 보도록 하겠다. 자, 본문 들어갑니다. 가보자. 색깔을 빨간색으로 오랜만에 바꿔서 한번 해볼까? Checklist are powerful tools. 점검 목록표, 점검 목록표, 점검 목록표. 점검 목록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입증이 됐죠. 뭐라고 입증이 된 거야? 행동의 정확도를 올려주는 것으로 and 그리고 뭐 하는 것으로? 실수는 줄여주는 것으로 입증이 되었다. They are especially important in situation. 특히 이런 상황에서 매우 중요해.
With 뭘 가진 상황이냐? 전치사는 앞에 나온 명사를 설명해주는. 자, multiple 다수의 complex 복잡한 requirement 요구 사항을 가진 상황. 그런 데서는 체크 목록을 가지고 1번 체크, 2번 체크, 3번 체크 순서대로 체크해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일을 깨는 거야. 안 그러면 나중에 뒤죽박죽이 된단 말이야. And 그리고 even more so. 자, even은 more를 강조한 거야. 비교급 강조하는 말이지. more는 뒤에 so를 강조해 준 거고. 훨씬 더 그러합니다. so는 당연히 important 받은 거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디에서요? 첫 번째는 언제 중요했다고? Multiple 다수의 복잡한 requirement 요구사항을 가진 상황에서 중요하다 그랬지. 그리고 어떤 데에서는 훨씬 더 그러냐면 interruption, 뭔가 일을 하는데 중간에 interruption 끼어드는 게 있어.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뭔가 중간에 끼어들었어. 그런 것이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보니까 상황을 받아야 돼. 위에는 in situation과 that구를 이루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일을 하는 도중에 끼어드는 요소들이 있는 곳에서, 있는 상황에서 where의 어감이 맞는단 말이야. That을 쓰게 되면요. 여기에 A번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so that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so that은 뭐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구문이 나온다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해석상 지금 뭐뭐 하기 위해서가 나올 수가 없지. 끼어드는 상황이 있기 위해서 말도 안 되지. Even more so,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언제? 끼어드는 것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곳에서 해석 갖고 찾는 거다. 자, 두 번째, with multiple people involved in a task 아까 했었지. 부대 상황이죠. 그쵸? 그래서 뭐야? 다수의 사람들이 어떤 일에 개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필수적입니다. 떴습니다. 의무당연 형용사. The lines of responsibility. line은 선이죠. 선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어떤 뜻으로 선이나 줄이란 말이야. 어떤 뜻으로 너는 요까지만 네가 하면 돼. 너는 능력이 좀 많으니까 여기까지 해. 그래서 이것이 책임의 뭐가 되는 거야? 한계고 경계선이 되는 거야. A는 요까지만 해. B야, 너는 좀 잘하니까 여기까지 해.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 놓은 거지. 책임의 선, 책임의 한계, 경계선 이런 뜻이야. 그래서 the lines of responsibility 하면 이게 바로 뭐야? 책임의 한계선이야. 그래서 필수적입니다. 책임의 한계선이 명확하게 spelled out. Spell이 뭐냐면 스펠링이란 말이야. 애플의 spell은 뭡니까? APPLE가 되는 거죠. 그렇죠? APPLE가 애플의 spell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 단어 있지만 철자를 말하다가 spell입니다. 그럼 spell을 말한다는 것은 애플을 아주 명확하게 자세히 설명한 거지. 그래서 spelled out. 여기서 out이라는 거는 바깥으로 한 뜻이 아니라 강조예요. 강조의 어감에 spell out 하면 아주 확실하게 말해줘야 된다. 이런 뜻이야. 책임의 선이 아주 확실하게 말해줘야 된다. 자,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뭐의 중요성을 얘기했냐면 체크리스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첫 번째 얘기했단 말이야. 정말 중요하다고. 근데 지금 읽은 문장에서는 뭐냐면 사람들이 어떤 일에 많이 끼어들었을 때는 책임의 선을, 책임의 한계를 명확하게 밝혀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즉, 체크리스트도 중요하지만 그 체크리스트를 누가 할 것인지 무엇을 명확히 해라. 책임의 한계선을, 책임선을 명확하게 밝혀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야. 즉, 체크리스트도 중요하지만 그 체크리스트를 활용할 때 조심해야 될 점, 누가 그 일을 떠맡을 것인가 책임선을 명확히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에 뭔가 연결사가 하나 정도 들어와 줬으면 thank you인데 지금 생략이 돼 있는 거지. 예를 들면 여기에 연결사 뭐 however, 근데 있잖아. 너 조심해야 될 것이 뭐 이런 게 들어와 있으면 자연스러웠겠지. It is always better. 항상 더 좋습니다. Have two people do done checklist together as a team. 자, 두 명의 사람이 체크리스트를 함께 팀으로서 하는 것이, 자, 일명 5형식 구조인데, 자, B번은 밑에 칸이 없어서 설명 안 했는 건 B번 오른쪽으로 오세요. 여기서 설명합니다. 5형식에서 have는 무슨 동사예요? 사역동사죠. 사역동사는 뭐뭐가 있냐면 make, have, let 세 개죠. 목적어가 온 다음에는 두 가지가 올 수 있어. 원형이 올 수도 있고 절대 to 오면 안 된다는 건 알지? 있지? 사역이나 지각동사일 때는. 그 다음에 뭐가 올 수 있냐면 PP가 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원형을 쓰느냐 PP를 쓰느냐 어떤 차이야? 앞에 있는 목적이 이 뒤에 나오는 목적 보어를 하는 경우, 즉 능동인 경우에는 원형을 쓰고 수동인 경우, 즉 당하는 경우에는 PP를 쓰는 거지. 그러면 여기 좀 봐봐. 본문으로 와서 항상 더 좋습니다. To have two people. 두 명의 사람들이 체크리스트를 함께 당하도록 하도록. 하도록이지. 두 명의 사람이 하도록. 따라서 원형을 써준 do가 정답이 되는 거다. 됐지? 그럼 여기서는 뭘 말해주느냐? 체크리스트를 운영할 때 두 번째, 혼자 하지 말고 어떻게 둘이서 체크리스트를 점검하라는 얘기야. One to read the instruction. 한 사람은 지시사항을 읽고 the other. 두 사람 중에 나머지 한 사람이니까 the other지, 그치? 자, to execute it. 한 사람은 지시사항을 읽고 한 사람은 execute 하면 어떤 일을 집행하다, 실행하다. If instead, 그 대신에 a single person execute a checklist and then, 자, 한 사람이 체크리스트를 실행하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나중에 두 번째 사람이 check the items, 어떤 그 품목들을 점검한다면 the checklist are not as robust. 그 결과는 그렇게 강인한 탄탄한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무슨 얘기냐? 여기서 instead는 앞에서 앞문장에서 뭐라고 체크리스트를 하라 그랬냐면 둘이서 팀으로 움직이라 그랬단 말이야. 하나의 팀으로. 근데 대신에, 즉 그렇게 하지 않고 한 사람이 체크리스트를 쭉 행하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사람이 그 아이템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러면 그 결과가 그렇게 튼튼탄탄하지 않을 거란 얘기야. 왜 그러냐면 the person following the checklist, 이 두 번째 사람 있지, 그치? 첫 번째 사람을 쫓아간 이 두 번째 사람. 그 체크리스트를 뒤따르고 있는 사람은 feels feeling confident. C번은 정말 제일 중요한 건데 문장 구조 보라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동사를 쓸까요? 준동사를 쓸까요? 이거 물어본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차이가 뭐냐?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에다 C번에다 정리할 테니까. C번은 뭐냐면 문장 구조를 물어본 건데 문장 구조 잊지 마라. 문장 구조 맨날 진짜 한 수백 번은 했겠다. 문장 구조는 두 개잖아. 문장이 되려면은 반드시 뭐가 하나 있어야 된다? 동사가 한 개가 있어야 된다. 그지? 근데 만약에 동사가 몇 개면 두 개가 되면 이 문장은 무조건 뭐 한 문장? 틀린 문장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첫 번째 접속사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관계대명사를 넣어줘야 되지. 아니면 두 번째는 동사가 너무 많아서 틀린 거니까 동사를 개수를 줄여라. 동사 개수를 줄여라. 이 두 가지를 기억하란 말이야. 그러면 feels를 쓰면은 동사를 쓰게 되는 거고요. feeling을 쓰게 되면 뭘 쓰게 되는 거야? 준동사를 쓰게 되는 거잖아. 그럼 문장 구조 빨리 파악하라는 얘기야. 그럼 the person이 주어지. 그럼 feels가 답이라면, 만약에 feels가 답이라면 뒤에 동사가 나오고 또 뭐가 나오냐면 접속사가 나와야 되는데, 자, 양쪽에 컴마 찍었으니까 여기 이렇게 10번부터 묶어서 might do가 동사잖아. 그치? 그럼 might do도 동사고 feels를 쓰게 되면 feels도 동사인데 얘 누가 연결해 줄 거야? 연결해 줄 접속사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feels는 답이 안 되는 거야. 이걸 모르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수업 끝나고 반드시 질문해야 돼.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는 사람은. 그게 정답이 feeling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뒤따라가는 사람, 즉 두 번째 사람은 자신감, 신뢰감을 느껴요. 뭐에 대해서? Any errors would be caught. 어떤 에러든 잡힐 것이다. 누구에 의해서 잡힐 거라 기대하는 거야. 즉 자기보다 앞서간 첫 번째 사람에 의해서 그 에러가 잡힐 것이라고 자신감을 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might do the steps. 그 자기가 해야 될 대책 단계를 too quickly, 너무 빨리 해버릴 거야. 그러나 the same bias affects the checker. 똑같은 편견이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The checker. 여기서 the checker는 누구냐? 두 번째 사람을 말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똑같은 편견은 뭘 말하는 거냐? 앞에 나왔었던 거지. 앞에 뭐가 나왔었냐면 첫 번째 사람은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알아서 잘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일을 대충 하는 거지.
뭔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confident in the ability of the first person. 자, 첫 번째 사람의 능력에 대해서 상당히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체크는 보통 합니다. 아주 빠르고 less than thorough. Thorough 하면 형용사로 완벽하냐. 빠른 일을 합니다. 그리고 완벽하지 못한 일을 합니다. job을 꾸며주는 형용사 두 개, quick. 그 다음에 또 컴마 뒤에 있는 less than thorough. 그것이 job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팀을 이루지 않고 따로따로 한 사람이 실행하고, 오케이? 체크리스트를 실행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사람이 check the item 그거를 같이 뒤따라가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이렇게 되면 첫 사람은 두 번째 사람을 믿고 두 번째 사람은 첫 사람을 믿기 때문에 결국은 알아서 쟤가 하겠지, 또 쟤는 쟤도 알아서 하겠지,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이런 일이 스포츠에선 어디서 일어나냐면, 자, 이렇게 테니스가 있어. 가운데 코트가 있겠지? 복식을 해. 그러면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A가 있고 B가 있단 말이야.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샷은 공을 일로 보내는 거야, 일로. 그러면 A는 B가 치겠지, B는 A가 치겠지. 그래서 이 공이 가운데로 빠져서 나가고 득점을 하게 된다고. 서로 미루는 거야. 즉 뭐가 많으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간다고? 산으로 가게 되는 It's none of business 현상. 어, 그거 내 일 아닌데? 이런 식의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 글은 우리한테 뭘 설명한 거냐? 체크리스트가 중요하긴 한데 그것을 운영할 때 주의할 점. 즉 체크리스트 운영의 주의점. 체크리스트 운영이 중요하니까 해야 되는데 그걸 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단 말이지. 체크리스트 운영상 주의점. 구체적으로 뭐 뭐 있었어? 체크리스트 할 때 조심할 점. 오케이? 반드시 두 사람이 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책임선을 명확히 규정해 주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두 사람이 하되 반드시 팀으로 움직이게 해라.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러면 1번 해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